스스로 빛나는 삶을 향하여. 그것은 세상을 도우려는 마음에서 나온다. 그래서 나는 어떤 행운이나 기적도 바라지 않는다. 그것은 내가 나를 믿는 힘보다 강하지 않기 때문이다. 세상에서 가장 근사한 행운은 이미 내 안에 있다. 불신에 아파한 자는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고 불행으로 고통받는 자는 행복으로 다시 일어날 것이다. 힘든 시간과 인생이지만 사랑과 믿음 그리고 행복이 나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이다. 이별로 힘든 자는 사랑으로 다시 일어나고 타인의 힘은 타인의 것이다. 자신의 힘과 재능으로 얻은 것만을 나의 것이라고 부를 수 있다. 누군가 일깨워주기를 기대하면서 넘어져도 당신을 일으켜 세워줄 사람은 없다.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서지 못한다면 그걸 과연 나의 인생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사색가는 지능이 뛰어난 자가 아니라 목표가 생기면 절대 멈추지 않는 자를 말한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내면의 소유자는 남에게 강한 자가 아니다. 핑계댈 수 없는 이유를 딛고 일어서 지금 당장 움직이라고 자신에게 강력하게 명령할 수 있는 자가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강한 내면을 가진 사람이다. 일어나라, 움직이라. 그리고 스스로 생각하라. 당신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다. 고민은 답에서 멀어지게 하지만 생각은 반드시 하나의 답을 찾는다. 그리고 답을 찾은 삶은 산만할 수가 없다. 고독하라. 모든 삶이 아름다워질 것이다. 외로움은 혼자 있는 고통을 표현하는 말이고 고독은 혼자 있는 즐거움을 표현하는 말이다. 외로움이란 나를 찾아오는 감정이고 고독이란 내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 스스로 불러내는 감정이다. 그래서 우리는 외로움보다는 고독한 상태를 통해 제대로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진정한 사색의 기틀을 갖출 수 있게 된다. 영감은 오직 고독 속에서만 얻을 수 있다. 무언가를 간절하게 원한다는 것은 간절하게 행동하겠다는 의식을 증명한다. 간절해지면 결국 의식의 수준이 높아지며 무언가를 이룰 가능성도 높아진다. 끊임없이 탐색하고 흡수하는 영혼으로 진화하라.